10시에 만나 열심히 만나 말씀과 기도가 있는 이곳 고등부 모두 함께해요. Yeah. 우린 고민했지 지금 무얼 할지, 우리 영혼이 무엇을 진정 원하는지. 주님을 더 알고 싶어, 더 사랑하고 싶어. 주님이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도다. 진짜 두려운 건 코로나가 아니야, 내 마음과 생각이 주님을 밀어내는 것. 어두운 밤에도 나를 지키시는 주를 찬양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네, 여러분 열시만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나도 이쁜 제가 티셔츠를 입고 있었는데 2017년도라고 써있네요. 2017년도 몇몇 친구에게는 공포의 선자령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굉장히 좋았던, 그리고 박병진 집사님도 굉장히 좋아하셨던 선자령을 갔을 때 입었던 같이 걸을까 티셔츠입니다. 네, 완전 TMI였어요. 그러면 우리 함께 말씀을 볼까요? 네, 오늘 말씀은 욥기 10장이고요. 오늘은 특별히 어떤 친구가 혹은 어떤 선생님이 함께 말씀을 읽어줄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자, 그럼 이제 욥기 10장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욥기 10장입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 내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젖처럼 엉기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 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음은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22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아멘. 네, 오늘은 이명진 학생이 함께 읽어줬는데요. 고등부 찬양팀 인도자입니다. 네, 영진이 참 고맙습니다. 네, 우리 영진이가 너무나도 잘 읽어줬는데 욥기 10장 말씀은 한편으로는 많은 친구들이 저에게 질문을 해줬던 것에 대한 답이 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질문이었냐면 과연 강도사님, 과연 욥의 행동은 옳은가요? 였어요. 많은 질문들이. 어떤 것에 대한 것이냐면, 과연 욥이 힘들고 어려운 건 알겠는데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는 듯한 이런 말투, 네, 앞장에 나와 있던 그런 말투에 대해서, 그런 태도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하는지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정리하면 짧게 한마디로, 욥이 이렇게 하나님께 원망해도 됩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바로 욥기 10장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길 소망합니다. 또한 정말로 극심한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들이 극심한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과연 그 어려움을 어떻게 하나님께 고백해야 되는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길 소망합니다. 욥기 10장을 살펴보시면 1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욥기 10장은 굉장히 뭔가 논리정연하고 굉장히 차분한 이야기라기보다 정말로 고난 가운데 있는 욥의 한마디 한마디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내가 정말로 살기 어렵다, 내 불평을 토로하고자 한다 라는 것인데, 10장은 이제 하나님에게 자신의 문제와 자신의 어려움을 이야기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3절에 보시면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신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학대, 굉장히 부정적인 표현이죠. 하지만 우리가 학대에 꽂혀서 부정적인 것에만 꽂혀서 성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앞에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욥이 어떻게 고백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다시 말해서 욥, 나 자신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지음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의 손이라는 표현이 10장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7절에 보시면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다. 8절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이렇게 욥은 철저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나를 만드신 분으로, 나를 빚은 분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씀을 보시면 토기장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토기장이 어떤 사람이죠? 네, 이렇게 흙을 가지고 그릇을 만드는 사람, 이걸 토기장이라고 합니다. 마치 하나님은 토기장이와 같이 우리를 빚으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그런 토기장이와 같이 살펴볼 수 있는데, 바로 10장에서도 욥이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토기장이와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고 주의 손으로 내가 만들어졌지만 하나님은 지금 나에게 고난을 주셨고 내가 어려움 가운데 빠지도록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욥의 상황이 지금 굉장히 차분한 상황이 아니에요. 정말로 죽음의 직전에 다다른 욥의 고통스러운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가 감안했을 때 욥이 주님의 손에 대해서 인정하고 토기장이로 인정하고 자신을 학대하고 자신을 버린다라고 왔다 갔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욥이 비꼰다라기보다 욥이 그만큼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필 수 있습니다.
정말로 욥의 그 심정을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겠죠. 정말로 정말로 사랑하는 가족을 다 잃은 상황, 정말로 자신이 그토록 열심히 벌어들였던 재산이 순식간에 날아간 상황, 그리고 도대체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를 날마다 고백했고 내가 과연 죄를 지은 것은 없을까? 그렇게 돌아봤던 삶인데, 이유 없는 고난 가운데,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 가운데 있었던 욥의 상황을 생각해 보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상황 겪어보신 적 있나요? 정말로 내 가족을 다 잃거나 내 재산이 다 몰수되거나 혹은 내가 가지고 있던 것이 다 날아가거나 한 적이 있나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런 경험을 하기에는 극히 드뭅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이 정도의 마음의 어려움을 가지고 우리는 종종 살아갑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속상할 때 우리 한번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의 상황과 나의 일에 대해서 누군가 들어주지 않거나 나를 이해해 주지 못하거나 정말로 이 세상 가운데 내가 홀로 있다라는 생각이 든 적 혹시 없으십니까? 네, 제가 있다라는 것은 아닌데 때로는 우리가 그런 힘듦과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어려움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 하나님께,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토로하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들의 힘든 거 이야기하셔도 됩니다. 물론 하나님을 샌드백을 대하듯이 내가 스트레스 풀겠다고 막 때리듯이 하나님을 대하는 것은 안 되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것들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 가운데 여러분들의 속상한 마음, 여러분들이 정말로 어디에도 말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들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아왔는데 도대체 내가 왜 이런 어려움을 겪어야 합니까? 하나님께 여러분 물으셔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너무나도 거룩한 분이고 하나님 우리보다 너무나도 높이 계신 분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다가갈 수 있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어려움을 고백하는 것, 그것은 아버지의 자녀된 입장에서 당연한 것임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다른 부모님에게 아, 엄마, 아빠, 다른 부모님이에요? 다른 부모님인데 엄마, 아빠, 나 이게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을 한다면 그 부모님이 다른 부모님이 이해할 수가 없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을 때 여러분들의 부모님에게 이야기한다면 여러분들의 부모님은 여러분들을 따뜻하게 맞아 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가정 가운데 그런 경험이나 그런 일이 흔치 않다라고 하더라도 적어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누구보다 사랑하는 분이고 여러분들을 이해하는 분이라는 것을 잊지 않길 소망하며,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다가가서 여러분들의 어려움 토로하며 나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오늘 욥기 10장 욥이 굉장히 무례하다라고 생각될 수도 있고 욥이 하나님께 비꼬아서 이야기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욥은 주의 손에, 주님의 손에 자신이 매여 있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 하나님의 손바닥 안에 있다라는 것은 욥이 알고 있고 그 가운데 자신의 힘듦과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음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충분히 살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것들 하나님께 내어 드릴 수 있는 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어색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해보지 않았거든요. 하나님께 우리의 어려움을 고백하는 것, 마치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처럼 보여서 우리는 하지 않았는데, 여러분, 여러분과 하나님의 관계가 연결되어 있고 믿음으로 나아갔다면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고백하는 것, 여러분들이 가진 힘든 것들 이야기하고 하나님 들어주세요. 하나님, 내가 지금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뜻에 맞추겠습니다. 기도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우리의 어려움을 주님께 내어 맡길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든 어려움들 하나님께 내어 맡길 수 있는 열린 마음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때로는 우리가 너무나도 힘들고 너무나도 어려운 마음에 하나님께 고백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내 마음이 닫혀 있거든요. 하나님이 내 말을 얼마나 들어주실지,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나의 어려움을 꺼내는 것이 굉장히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왜요? 내 마음이 닫혀 있을 때. 여러분, 우리가 첫 번째 기도하길 원하는 것은, 하나님, 내가 주님께 내 마음의 어려움, 내 삶의 어려움 고백하길 원하는데요. 주님, 내가 그거 주님께 마음껏 고백할 수 있도록 열린 마음 허락해 주세요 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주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살펴주시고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부족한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온전히 주님의 뜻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이 열려야 하고, 그렇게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이 정말로 활짝 주님께 열려야 합니다. 내가 주님께 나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들 이 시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막힌 담과 같은 것들 이 시간 모두 내려놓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로지 열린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오로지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안에 있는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닫힌 마음, 장애물들 모두 내려놓을 수 있도록 주님, 어색하지만 정말로 주님의 자녀이기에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내 마음 가운데 어려움 이 시간 주님께 고백하길 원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셔서 정말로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우리의 순간순간을 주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길 원합니다. 오로지 주님만을 향하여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시간 주장하여 주시옵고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오로지 주님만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게 소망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온전히 주님만을 향하여 나아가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네, 여러분, 우리가 두 번째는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욥은 22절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네, 정말로 힘들고 어렵고 정말로 절망적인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욥과 같은 이런 고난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의 매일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의 각자의 삶 가운데 정말로 마음이 속상한 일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관계 가운데, 삶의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정말로 누구에게도 말 못하고 정말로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께조차 말 못하는 그것들, 우리가 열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힘듭니다. 주님, 내 마음 만져주시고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주님, 해결해 주세요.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열어놓고 주님께 정말로 여러분들이 가진 어려움들, 문제들 내려놓으며 주님께 기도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있는 어려움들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어려움들 주님께 고백하며 나아가기 원하오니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만을 향하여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오로지 주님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오로지 주님의 뜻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이 시간 온전히 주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이렇게 힘듭니다. 내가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내가 정말로 누구 때문에 힘들고 내가 정말로 어떤 상황 가운데 마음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님, 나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이 시간 우리가 고백하는 것들, 주님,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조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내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 관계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바로 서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님, 이 모든 것들 해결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안에서 내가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더욱더 강건하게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어려움 주님 이 시간 토로하며 나아갈 때에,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며 나아갈 때에 적어도 우리가 주님의 품 안에 그 자녀로 이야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정말로 내 삶 가운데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내 삶 가운데 정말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때로는 주님의 정말로 무엇을 하시는지 내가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님, 내 마음 가운데 어려움을 주님께 말씀드리오니 주님, 우리의 고백을, 우리의 어려움을 들어주시고 주님, 정말로 자녀가 아버지에게 하는 그 이야기와 같이 따뜻하게 들어주시고 주님의 방법대로, 주님의 때대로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고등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뜻 안에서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바랍니다. 주님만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네, 여러분, 우리 마지막으로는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19가 빠르게 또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정말로 그 가운데 고통당하는 이들, 그리고 그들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 의료진과 질본이 있습니다. 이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하고요. 무엇보다 우리 고등부 친구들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몇몇 친구들이 고등부 안에서 자기 반에 누가 어떤 일이 있는지 연락을 하고 있는 걸로 알아요. 네, 여러분 때로는 얘가 나한테 왜 연락했지가 아니라 정말로 그 친구가 나를 위해서 연락했구나, 우리 반을 위해서 연락했구나, 그걸 알아가며 우리가 더욱더 하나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은 코로나19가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고등부 가운데 더욱더 하나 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코로나19 이 바이러스 상황을 놓고 기도합니다. 주님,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혹 내가 바이러스에 걸린 것은 아닐까, 혹 내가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는 것이 아닐까 걱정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어떠한 우리의 상황과 각자의 상황을 떠나서 빠르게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이 문제가 빠르게 해결되어서 정말로 우리가 질병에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코로나19로 인해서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를 몸소 느끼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오로지 주님만을 향하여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정말로 이 시간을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잘 살피며 모든 것들 해결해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로지 주님만을 바랍니다. 오로지 주님의 뜻만을 쫓길 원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새순교회 고등부가 하나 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서로 만나지 못하지만 각자 서로 연락하며 상황을 전하며 이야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에게 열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서로에게 누군가 연락이 오면, 누군가 나에게 갑자기 연락이 오면 그때 정말로 열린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을 향하여 나아가기 원합니다. 온전히 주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온전히 주님의 뜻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새순교회 고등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향하는 이 시간, 주님의 뜻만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하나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만나 예배드리고 함께 모여 공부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정말로 때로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주님께 토로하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가운데 힘입어 그로 인해서 우리가 주님께 다가갈 수 있음을, 우리의 어려움을 주님께 고백할 수 있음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날마다 열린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려움 주님께 고백하며 주님과 더욱더 친밀하게 그리고 가깝게 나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정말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 19가 빠르게 해결되어서 우리가 함께 만날 날을 기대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전염의 걱정 없이 만날 날을 기대합니다. 주님, 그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날을 우리가 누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새순교회 한가족 고등부 친구들, 그리고 열심히 만나를 사모하는 모든 이들의 건강을 주님 책임져 주시고, 이들의 삶 가운데 정말로 주님께 평안의 삶을, 평안한 삶을 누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우리 열시만나 함께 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감사한 것은 정말로 함께 말씀을 읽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함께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하다라는 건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함께 모일 수 없는 시기이기 때문에 더 정말로 이 시간이 저는 기쁘고 즐겁습니다. 네, 사실 조금 힘들어요. 매일 이렇게 영상을 찍고 영상을 편집하는데 하루에 이렇게 3, 4시간 정도 사용이 되는데 굉장히 힘듭니다. 네, 여러분 저를 위해서도 가끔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서로를 응원하며 함께 발맞춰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열시만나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혹시 여러분 개인적으로 오늘 우리가 두 번째 나눴던 하나님께 토로했던 우리의 누군가에게 말 못할 어려움이 있다면 그걸 저에게 또 말씀해 주실 수 있다면 저도 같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다른 선생님들에게 공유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 저만 알길 원하는 건지 이것도 같이 말씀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으로 열시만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